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에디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후기 청소년 아르바이트 내 성희롱 피해 예방을 주제로 후기 청소년들이 아르바이트 상황에서 겪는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그 해결법을 함께 알아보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에디가 들려드릴 두 번째 사연은 바로 호프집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한 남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많은 동료와 함께 일을 하는 아르바이트생이라면 공감하실 수 있는 고민들이 담겨있는 것 같아요. 함께 사연을 시청해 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프집에서 6개월째 알바 중인 22살 남자입니다. 최근 너무 기분 나쁜 일을 당했어요. 서로 대타를 띄워주었던 동료 남자 알바생 4명과 함께 만든 단체 톡방이 있었는데요. 최근 들어 동료들이 서로 음란물을 올리고 관련 사이트를 공유하는 일이 늘었어요. 저는 원하지 않는데 동료들이 자꾸 너는 뭐 보냐, 이런 거 안 올리냐라고 압박을 가하는 분위기예요. 분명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싫다고 했는데도 그만두지 않더라고요. 같은 채팅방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불쾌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도와주세요.
사연의 주인공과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궁금하신가요? 나도 이와 비슷한 상황을 겪은 적이 있는데 그 상황을 현명하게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이러한 성희롱 관련 문제에 대해 고민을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1388 청소년 사이버 상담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한 뒤 솔로봇 상담 카테고리를 클릭해주세요. 그중 아르바이트 내 성적인 말과 행동, 웃으면서 넘겨야 할까요 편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에디는 다음 시간에 마지막 사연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연도 기대해주세요.